안녕하세요. 맨발의 청춘 송나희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서대문구 안산 자락길에서 황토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어, 진짜 한동안 제가 <laughs> 맨발 걷기 안 했었는데, 야, 진짜 녹음이 너무 푸르고 예쁘죠. 여기서 어, 한 여기는 그 이렇게 황토길이 일 킬로미터까지 이어지더라고요. 그러면 저희 발바닥이 너무 시원해요. 시원하고 제가 이렇게 다니고 있으니까 와, <laughs> 옷처럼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정말 이게 황토길로만 여기가 이어져 있어 갖고 어, 많은 분들이 이쪽에 오고 있습니다. 어, 이걸로 인해서 우리 서대문구가 많은 그 시민들이 맨발 걷기를 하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 맨발 걷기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가족 단위로 요새 애들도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고 있어요. 어, 너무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있고요. 이게 간혹 이렇게 말캉말캉한 데가 있어요. 말캉말캉한 데는 이게 물기가 있다는 거거든요. 물기가 있는 곳에 하게 되면 몸이 더 좋대요. 맨바닥에 하는 것보다 이게 촉촉한 물기가 있는 곳이, 어, 하게 되면 훨씬 더 어싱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데 <laughs> 야, 확실히 느낌도 촉촉하니 좋네요. 맨땅에 제가 항상 저희 은평구에서 했는데 은평구는 이렇게 말캉한 데가 없어요. 예, 서대문구는 이렇게, 어, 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 장소가 있으니까 너무 좋고요. 예, 꽃들도 이렇게 예쁘게 펴 있습니다. 자, 여기 진짜 좋네요. 어, 옆에서 자연도 있고, 어, 이렇게 좋은 곳에서 맨발 걷기를 하니까 훨씬, 훨씬 더 건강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맨발 걷기가 일상이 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건강이 좋아졌다고 하잖아요. 저도 물론 이제 이렇게 꾸준히 하고는 있습니다. 어, 모처럼 이렇게 시간을 내서 하는 건 제가 처음이고요. 어, 하지만 제가 동네에, 동네에 한 번씩 나가서 맨발 걷기는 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게 서대문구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곳에서 맨발 걷기 하고 나니까 기분도 상쾌해지고, 어, 몸도 <laughs> 마음도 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맨발 걷기 지금도 계속 하고 계시나요? <laughs> 저도 모처럼 이렇게 올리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곳에서 맨발 걷기 함께 하시고요. 예, 서대문 구청에서 계속 올라오면 있어요. 위쪽으로. 예, 서대문 구청에 토요일, 일요일은 무료 주차가 되네요. 그래서 거기서 주차하시고 안산 자락길로 올라오셔서 예, 황토길을 걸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곳에서 맨발 걷기 하셔갖고요. 건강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곳 함께 소개하게 돼서 너무 가-, 반갑고요. 여러분들 좋은 봄날에 더욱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자, 한 번 더 볼까요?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